이백이십팔,
안녕하세요. 째훈째아티비 째훈째아맘입니다. 오늘은 스스로 하는 아이로 키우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스스로 하도록 어떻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을까요?
구십, 백육, 백오십육,
눈에 보이는 뚜렷한 보상이 없는데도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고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는 아이들은 무엇이 다를까요?
구십, 사십이, 사백구십일,
아무도 지켜보지 않을 때 뭔가를 하게 만드는 힘.
삼백구십이, 삼백칠십이,
대체 무엇이 내면의 열정에 불을 지피는 것일까요?
사, 영, 육백사,
보상이나 처벌 같은 외적 동기는 사실 내적 동기를 약화시킵니다.
이백이십, 이백이십,
스티커 차트, 아이스크림을 사주겠다는 약속, 벌을 주겠다는 위협 등은 오히려 내적 동기를 저해합니다.
장,
내적 동기를 일으키는 데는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사백팔,
첫 번째는 연결감입니다.
백이십,
연결감은 다른 이들과 연결되어 있으며 어떤 팀 혹은 가족에 소속되어 있다는 느낌입니다.
이백이십사, 삼백오십,
예를 들어 아이가 어떤 선생님을 상대로 연결감을 느끼면 그 수업 시간에 더 열심히 합니다.
이백팔십육, 이백삼십육, 백,
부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자신의 가족과 느끼는 연결감이 강할수록 가족의 목표나 집안일을 위해 더 많은 노력을 쏟게 되어 있습니다. 자녀와 연결감을 구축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저녁 식사를 같이 만드는 것과 같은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율성입니다. 무엇을 하라고 강요하지 않고 또 흥미를 잃었을 때도 더 하도록 강요하지 않음으로써 아이들의 자율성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경쟁력입니다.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지속되려면 아이들은 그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자신에게 있다고 느껴야 합니다. 끊임없이 낙담하고 나아지는 게 없다고 느끼는데 그 일을 계속하고 싶은 이는 아무도 없습니다. 반면 너무 쉬운 일도 지루해서 싫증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흥미를 느낄 만큼 까다롭되 자신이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느낄 만큼 쉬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같은 접점에서 내적 동기부여가 일어나 스스로 하는 아이로 성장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스스로 하는 아이로 키우는 비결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 다른 이들과 연결돼 있으며 팀 혹은 가족에 소속되어 있다는 연결감을 주어야 합니다. 두 번째, 아이의 자율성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아이들이 그 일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느끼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아이를 양육하는 부모님들께 유익한 내용을 고민하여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공부한 소감이 어때요?
그냥 엄청 힘들어. 근데 진짜 소마쌤 할 때는 재밌었는데, 소마쌤 할 때는 노래 부르는 게 재밌었는데, 그 뒤에 그 한쪽 두 쪽 하는데 좀 어려운, 처음엔 좀 어려웠는데 또 하다 보니까 좀 재밌는데 얘는 되게 어려워.
음, 음, 어렵지만 좋은 점도 있지 않아요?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
그냥 그냥 이거를 놀이라고 생각하면 재밌잖아요.
그치.
퀴즈.
어, 퀴즈라고 생각하면 재밌지.
그냥 엄마가 문제를 읽고 푸는 것, 읽고 풀어가지고 쓰는 것도 쓰는 건 싫은데 다른 사람이 야 내가 말씀 퀴즈 내지 마. 말 이 문제를 말하고 단목이 이렇게 말하면 더 쉽잖아요. 그냥 퀴즈 같잖아요.
음, 그렇게 하면은 그냥 놀이가 돼버리지. 문제를 읽으려 그러면 조금 힘들지.
네. 근데 음, 네.
음, 음. 근데 왜 공부를 할까? 왜 이렇게 힘든 거를 우리 레아를 하게 할까?
그거까지는 모르겠어요.
레아한테 어떤 도움이 되길래?
아니 그냥
나중에 미래에 커가지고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어, 공부하면?
예.
어, 왜? 어,
왜냐면은 이걸 공부하면은 나중에 남을 위해 도와주는 사람이 될 수 있으니까.
어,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다음으로 말해줄게요. 왜, 왜 남을 도와주는 사람이 될 수 있냐면 이런 이런 책 아니면 이런 공부를 많이 하면 지식 같은 게 많이 쌓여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이 책에 있는 문제를 물어주면 아 이거는 그래요.
응.
왜냐면 그러기 때문에. 근데 수학만 공부해서 안 되고 영어를 공부하고 과학도 배, 공부를 해야지.
어, 레아는 수학 공부를 하면서 어, 문제 해결력을 배우는 거예요.
안녕.
우리가 살면서 많은 문제들이 일어나거든요. 그걸 어떻게 해결할지 이 문제를 통해서 먼저 배워보는 거예요. 차근차근. 그래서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laughs> 이제 뭐 할까요?
이제 미니어트를 만들어야죠.
어, 이제 간식 먹으러 갈까요?
네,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히 계세요.